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토요일 휴무 잘 보내 계신가요? 아, 오늘 또 상당히 날이 덥습니다. 어, 저는 오늘 덕천강 쪽에 한번 나왔습니다. 덕천강. 어, 저쪽에 온 지가 좀 어, 오래돼 가지고 어, 여기서 좀 화단돌을 한번 보고, 어, 그리고 소나무석하고 어, 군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네요. 어제 오다 보니 또 더운 시간에 맞춰서 와졌습니다. 그래도 오늘 또 왔으니까 열심히 찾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좀 문양석이 많이 나오는데 문양이 좀 고급진 문양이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찾아보면은 있으니까 오늘 또 한번 또 일단 군조하고 그 소나무석 한번 예, 보겠습니다. 아, 요거 지금 에, 화단돌인데 예, 물이 물이 고이고 일단 그래서 한번 어, 보고 출발하겠습니다. 화단돌입니다. 화단돌. 음. 아, 소나무석은 지금 이런 형태인데, 어, 이런 형태로 해서 에, 아, 줄기가 있는 걸로, 대가 있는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지금 예, 괜찮네요. 이 정도는 그래도 꽃이 괜찮은데 조금 수문 상태가 좀 그렇네요. 예, 그리고 야, 이것도 물이 하나 또 물이 한번 잡아보고 그렇게 바로 또 출발하겠습니다. 아따, 오늘 상당히 예, 날씨가 덥습니다. 누가 또 세필석을 이래가지고 하나 감춰놨네요. 너무 잘 들었는데 돌이 못생겨가지고.
이 속에 무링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청석인데. 우선 어, 인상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순이석이네. 순이석. <laughs> 순이석이 되겠습니다. 몸이 좀 비틀어져 가지고 굴락은 아주 잘 만들었는데, 이거는 개우피입니다. 개우피. 이 돌이 상당히 재밌게 생겼네요. 어, 아주 그냥 인상 그림이 아주 멋집니다. 어, 이건 좋습니다. 그림 내용이 아주 좋네요. 무슨 조금 색이 어두워도 예, 이석으로 아주 잘 나왔네요.
꽃이 아주 잘 들었네요. 이것도 이것도 수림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어, 저 정도면 에, 소나무 수림색으로 아주 괜찮습니다. 아, 좋네요. 아, 모암도 좋고 잘 나왔습니다. 아따, 아주 멋집니다. 아주 여백미도 좋고 좋네요. 소나무 문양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수림이 아주 소나무 수림이 멋지네요. 어, 또 달마가 아주 멋지게 잘 티를 먹었네요. 군조를 한번 잡아볼라 잘 안되네요. 꽃이 상당히 굵네요. 포인트가 아주 잘 났습니다. 원로 봐도 되겠습니다. 원로. 꽃이 굵어가지고. 또 그림만 한번 보겠습니다. 또 노랗게 색깔이 잘 올라오네.
야, 좀 아깝습니다. 우리 컬러는 좋은데 밑자리가 안 좋아가지고 뒤에가 꽃이 더 낫습니다. 무랭이 아주 잘 잡혔습니다. 음, 꽃이, 꽃이 아주 이쁘게 잘 들었네요. 이게 소나무 문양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꽃이. 군조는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날도 덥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인데 상당히 덥네요. 이런 것은 그런 대로 아주 <clears throat> 그림 잘 들었네요. 이런 좋습니다. 소나무 문양으로서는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여백미도 좋고. 아이고, 너무 덥습니다. 예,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군조는 한 마리도 잡도 못하고, 예. 소나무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그냥 돌아갑니다. 꽃들만 많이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